자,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연산 연습문제 개념원리 32페이지에 5번, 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아까 3번, 4번 문제가 사실은 좀 힘들었거든. 이 바로 앞 시간에서 3번, 4번 문제가 힘들었는데 5번, 6번 문제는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항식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을 ax 플러스 1로 나눌 때 나누는 식을 다 줬어요. 이렇게 다 줬을 때, 자, 이 구조를 파악을 한번 해보라고 문제를 낸 거야. 그러면 자, 보세요. 이 구조는 뭐냐면 반드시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야 돼. 똑같아서 얘 빼기 얘를 하면은 얘가 사라지는 게 바로 나눗셈의 원리거든. 그러면은 이 b가 2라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B가 2. 그러면은 얘가 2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고, 그리고 얘는 누구니? 얘들 두 개 곱해서 얘가 된 거지. 얘들 두 개 곱해서 얘가 된 건데 얘하고 얘를 곱했을 때 2x 세제곱이 된다는 말은 a도 2가 된다는 걸 바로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얘를 지금 이렇게 이 식에다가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을 빼서 나머지가 이제 이렇게, 나머지가 아니라 일단 이렇게 8x제곱 8x 플러스 7이라는 식이 내려왔는데 얘를 이제 또 나눠줘야 되잖아. 나눠줄 때 어떻게 나눠준다고? 바로 얘가 얘하고 똑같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 a가 지금 2라는 사실 알고 있죠. 그럼 2x 플러스 1이니까 자, 일단 d가 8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고, d가 8이 되려면 d는 얘하고 얘를 곱해줘서 얘가 돼야 되니까 c가 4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은 2x 플러스 1에다가 4를 곱하면 8x 플러스 4가 되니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의 구조를 가지고 파악해 줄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의 값은 바로 2 더하기 2 더하기 c는 4고 그 다음 d는 8이고 그 다음에 e는 4니까 이렇게 해주면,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10이고 요거 두 개 더하면 8인데 8에다 2 더하면 또 10이니까 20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6번 문제. 6번 문제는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를 자, 1차식으로 나눈대. 1차식으로 나누니까 뭐니? 바로 조립제법을 쓸 수 있지. 그런데 조립제법, 이 나누는 식을 0 만들어준 x의 값을 여기에 2분의 1이라고 쓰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이 조립제법은 자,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를 누구로 나누는 조립제법이야? 바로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는 조립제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그걸 묻는 거야. 자, 첫 번째는 이걸 묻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조립제법의 구조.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눗셈의 구조를 파악하듯이 조립제법의 구조도 알아야 되는데 처음에 그냥 내려오지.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오니까 얘가 2인 거야. 그리고 곱해서 올라가고 어떻게 내려오니? 더해서 내려와야 되지. 더해서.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인 거예요. 그 다음에 곱해서 올라가니까 0이 됐고 더해서 내려오는데 6이 되려면 얘가 6이 돼야 되지. 자, 그리고 곱해서 올라가니까 3이 됐어. 더해서 내려오는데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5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검산식을 이제 한번 써봅시다. 지금 이 조립제법에서 몫과 나머지를 원래는 얘가 나머지라고 쌤이 써줬고 얘가 그 다음 얘는 상수항 1차항 2차항이라고 해서 바로 2x제곱 플러스 얘는 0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 얘 6 이렇게 해서 얘가 몫이라고 썼는데 얘는 조립제법의 약점이 있지. 2분의 1이라고 쓰면 얘를 이렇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컴퓨터 기계가 이렇게 파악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조립제법을 보고 뭐라고 써야 되냐면, 자, 나누어지는 식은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쓰고 나누는 식을 뭐라고 이렇게 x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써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몫은 자, 2x제곱 플러스 6 나머지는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은 얘로 나누는 것을 원하잖아. 그지? 그런데 얘를 이렇게 만들려면 얼마를 곱해줘야 된다고? 2를 곱해줘야 되지. 그래서 여기 곱하기 2를 했어요. 곱하기 2를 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곱하기 2를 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 2분의 2라고 쓴다는 이야기야. 그리고 나서 이 분자의 2는 얘한테 분배법칙 해주고 분모인 2분의 1은 얘한테 분배법칙을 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밑에다 바로 쓸게. 그러면 얘는 우변은 2x-1이라고 쓰고 얘는 분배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이렇게 2분의 1을 곱해준 거야. 이게 마이너스 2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고. 자, 그러면 조립제법을 썼을 때 나머지는 변하니 안 변하니? 나머지는 안 변한다고 했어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2고 나머지 몫은 변할 수 있다고 했지. 몫은. 자, 그래서 몫이 바로 얘가 바로 몫이 됩니다. 얘도 사실은 외우고 있어야 된다. 이 구조를.